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옥이맘이에요. 오늘 제가요, 여기에 어, 세월을 낚는 농부 유튜브 하시는 분의 농장을 왔어요. 농장에. 이제 알고 보니까 우리 집에서 정말 가까워요. 성남인데요. 오늘 처음으로 여기에 어, 입문했습니다. 예, 지금 사장님이 이렇게 물을 주고 계시는데요. 날이 곧 비 오게 생겼어요. 근데 막 물을 막 이렇게 주시네요. 특별하게 이거 농사를 짓는 것 같아요. 다육이. 사장님, 여기 좀 인사 좀.
예. <laughs> 예, 안녕하세요.
예. 아이고, 처음 뵙겠습니다, 사장님.
예, 아이고, 반갑습니다.
예. 아, 전요, 옥이맘 유튜브인데요. 아, 이거 오늘 이거 정말 잘 온 것 같아요. 이렇게 집 가까운 데 농장이 이렇게 있는 거를.
아, 제가 찍으시라고 그랬어요. 런닝사스바람 저 오픈 안 하는데, 초상권 십 원 제가 받아야 돼요, 대신에.
예. 아, 그, 그래요.
예, 십 원 내셔.
예.
다음에 우리 강아지들 개껌 하나 사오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 이렇게 물을요, 이렇게 막 계속 한 군자리에서 내가 이렇게 가만히 지켜봤는데요.
예. 계속, 어, 너무 오랫동안 안 줘서 돌아가면서 계속 주는 거야.
오,
한, 한 곳에 계속 주면은 물을 못 먹어요.
계속 주고 계세요.
워낙 많이 말라서.
아,
여기 줬다, 여기 줬다, 이런 식으로, 예, 어느 정도, 어, 또 먹으면은 또 돌아서 주고 이런 식으로, 예, 줍니다.
그리고 사장님, 제가 어제 유튜브를 이래 봤는데요.
예.
사장님 유튜브. 아, 그 상토.
예, 예.
상토가 이제 두 가지잖아요. 그 한 가지가 또 저거 일반 우리는 그 상토 그 파는 거 뭐 색깔이 틀리던데.
예.
검은스름한 거.
그게 피트 모스고, 예, 붉은색 나가는 게 이제 코코칩이에요.
어, 피트모스. 그 피트모스는 어디서 구매해야 되나요?
예, 우리. 근데 저도 피트 모스가 시중에 있는 줄 알고 이렇게 그때 설명을 드렸는데, 그 피트 모스가 이게 그 나무에 쓰는, 블루베리에 쓰는 white peat moss라고, 걔네들은 white peat moss는 좀 저렴해요.
네. 네. 아.
대신에, 예, 약산성이라서 나무, 불, 어? 뭐 이렇게 우리 소나무라든가 나무류는 약산성에서 자라거든요. 그리고 블루베리도 나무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우리 화훼는 다육식물은 강산성이에요.
네. 네.
어, 산성화된 그런 그 용토를 써야지 되기 때문에, 에, 그 white peat moss 말고 그 여러분들이 좀 요청을 하셔야지 될 것 같아요. 일반 상토, 혼합된 상토에도 그 피트 모스가 혼합이 돼 있는데 피트 모스는 좀 비싸요.
네.
펄라이트하고. 그래서 그 비율을 좀 낮추고 코코칩은 저렴하니까, 아, 아무래도 그 이제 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윤이 많은 것을 썼다 보니까 그 코코칩의 비율을 거의 심지어는 막 칠십 퍼센트 이렇게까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기왕이면은 화해는 다육은 오랫동안 길러야 되니까, 아, 피트모스는 일 년, 이 년이 돼도 자체 그 용토가 썩지 않습니다. 코코칩은 좀 용토 자체가 불안전합니다.
아, 그래. 그러니까네, 어, 조금이라도 오늘 구매할 수 있는데요.
예, 예.
조금 좀.
아, 예, 예. 여기 저희는 드릴 수 있어요. 예, 예, 예.
예, 그러면서 이따 갈 때 조금 구매해 갖고 가야 되겠어요.
네. 저한테 많이 가져가셔가지고 다른 분들 필요한 분들한테도 좀 보급하셔도 돼요. 제가 도매가로 다 제가 구입하는 가격으로 드릴 테니까. 왜냐면은 제가 이렇게 장사하는 사람이 아니고 우리도 어, 좋은 용토를 써서 본인의 실수가 아닌 용토 때문에 작물이 죽어서는 살짝 곤란하잖아요.
네.
네.
예, 감사합니다.
네, 트럭을 가져오세요.
아,
제가 한 일 톤 드릴 테니까.
<laughs> 제가 갖다가 어디다 둡니까?
아이, 그거 정도는.
묵은동이도 많고, 예, 세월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네요. 저기 보세요. 아, 이거 이쁘다. 물도 이쁘게 들고, 온슬로우 이쁘다. 레티지아.
어, 앉아. 쉬세요? 응? 그리고 얘는 난이에요, 난.
원칸 커서 막. 여기도 온라인 판매 가능한가 봐요. 여기 보세요. 여기 지금 나가려고 준비 중에 있는 애들. 전국 각지로 다 나간대요. 한 판씩 이렇게 해서 나갑니다. 이게 무슨 난이지? 이거는? 난이 엄청 많다, 이게. 와, 택배가 어마어마하게 나가네요. 이거 저 끝에서 뒤까지. 요거 이름표가 이렇게 딱 해가지고 나가.
그거 한 판 다 하시게? 한 판 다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올려놓으세요.
안녕하세요. 어, 멋있다. 어제 이거 <clears throat> 세월 낚는 농부님이 이거 어제 영상에 올리신 거, 어, 난 화분인가? 그래도 난 심으면 잘 되겠어요. 통풍도 잘 되고 무슨 오팔리나. 어, 어, 묵은 애들이 진짜 많아요. 어, 여기서 고르면은 보석을 고를 수 있어요, 진짜. 농장이 뭐 구백 평이래요. 여기 이래 동수가 이렇게 큰 거 있죠? 저 건너편에. 쭉 나가면 건너편에 또 있어요, 농장이 큰 게. 바이솔, 바이솔 종류가 가지별로 다 있는 것 같아요.
김은주 어디 갔어? 여기 라벨 좀!
네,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영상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히들 계세요.